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신청은 이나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노란색, 주황색 계열을 한번 조색해 보실 건데요. 제가 사용하는 천연가루는 단호박가루와 치자가루, 그리고 윌튼 레몬옐로우와 골든옐로우입니다. 여기 함께 준비된 쉐프마스터 슈퍼레드 색상과 윌튼 레드레드 색상은 주황색을 만들 때 사용할 거예요. 같이 한번 만들어 보실게요. 먼저 천연가루를 진행하고 그 다음에 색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1:1 비율은 정확하게 그람수를 매번 재서 할 수 없으므로 이렇게 통주걱으로 한 주걱 정도와 요 정도 숟가락에 반 스푼 정도 혹은 요거보다 작은 숟가락에 한 스푼 정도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단호박 가루도 습기에 의해서 이렇게 뭉칠 수 있기 때문에 잘 풀어서 덩이진 곳이 없도록 진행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노란색도 약간 톤 다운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 가루류는 이렇게 톤 다운된 느낌을 많이 주기 때문에 요거를 잘 참고하셔서 조색하셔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요거는 단호박 가루를 한 번 섞었을 때 오늘 두 단계씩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단호박 가루의 비율을 늘려서 이렇게 가루류는 섞으면 섞을수록 점점 되직해지기 때문에 만약에 너무 되직하다 싶으시면은 물을 조금 첨가하셔서 부드럽게 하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아까보다 훨씬 진한 노란 색상이 됐지만 여전히 톤 다운된 느낌이 강해요. 그래서 약간 겨자 같은 느낌? 겨자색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옆에 놓고 비교해 보시면 진하기가 더욱 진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치자가루를 한번 섞어 볼 건데요. 치자가루는 이렇게 주황색 빛을 띠고 있지만 섞게 되면은 조금 진한 노란색을 나타내게 돼요. 그래서 요거는 가루 색상에 속지 마시고 꼭 조색 연습을 해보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반 스푼 정도 넣어서 이렇게 보시면 조금 쨍한 느낌의 노란 색깔이 나왔어요. 그래서 단호박 가루보다 오히려 치자가루가 조금 더 쨍하니까 요거를 조금 더 많이 쓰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약간 개나리빛에 가까워요. 한번 더 섞어보도록 할게요. 한 번 더 섞으니까 약간 주황색에 가까워졌어요. 거의 머스타드색 같은 느낌인데 이 색상도 정말 많이 사용해요. 요즘 주황색 케이크가 인기를 많이 받고 있는데 그거 만들 때 저는 치자가루를 주로 사용합니다. 이렇게 옆에 놓고 색상을 비교하니까 훨씬 보기가 쉬운 것 같아요. 요게 단호박 한 번, 요게 단호박 두 번, 요게 치자가루 한 번, 치자가루 두 번이에요. 이번에는 레몬 옐로우 색상을 한번 섞어보도록 할게요. 요 정도 넣어서 이렇게 보시면 정말 상큼한 레몬 색상이 나왔어요. 이 색상은 약간 형광빛을 띠기 때문에 포인트 색상으로 사용하실 때 좋습니다. 레몬 색상 한 번 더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엄청 진한 레몬 색상이 나왔어요. 약간 보기만 해도 엄청 셔 보이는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옆에 놓고 한번 색상을, 레몬 색상은 진하기에 따라서 그렇게 색상 변화가 많이 크지는 않아요. 근데 이렇게 미세한 차이가 있답니다. 다음은 제가 제일 많이 쓰는 골든 옐로우 색상인데요. 한번 섞어보도록 할게요. 골든 옐로우 색상입니다. 골든 옐로우 색상은 제가 느끼기에 가장 색소 중에 조금 고급스럽고 형광빛이 덜한 것 같아요. 그리고 한번 옮겨서 비교해보고 색상 차이가 잘 보이시나요? 약간 파스텔 톤에 더 가깝죠? 한 번 더 섞어보도록 할게요. 요 정도 색감인데요. 요 색감은 제가 꽃 심지 쓸 때 가장 많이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 꽃술, 동백 꽃술이나 리시안셔스 꽃술이나 요런 거 할 때 색깔이 정말 예뻐요. 옆에 진하기 차이가 조금 보이시죠? 여기서부터 단호박, 단호박 한 번, 단호박 두 번, 치자가루 한 번, 치자가루 두 번, 다음에 레몬 옐로우, 레몬 옐로우 두 번, 골든 옐로우, 골든 옐로우 두 번이에요. 요렇게 놓고 봤을 때는 치자가루가 주황색에 가까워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다른 노란색들에 비해서 조금 진하다 뿐이지 그렇게 주황색을 완벽하게 띠는 색상은 아니에요. 그래서 빨간색과 섞어서 어떻게 주황빛을 나타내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먼저 단호박 가루에 레드 레드 색상을 넣어볼 거예요. 왜 어떤 거에는 레드 레드를 넣고 어떤 거에는 쉐프마스터 슈퍼 레드를 넣는지 그 차이는 크게 의미는 없고요. 그냥 조금 더 연한 거에 연한 거를 섞어서 한번 보고 진한 거에 진한 거를 섞어서 보려고 조금 연한 느낌의 단호박과 레몬에는 윌튼의 레드 레드를, 그리고 진한 느낌의 치자가루랑 골든 옐로우에는 슈퍼 레드를 섞어 볼 거예요. 이렇게 섞어주시면 약간 다홍빛을 아주 조금 띠는 요런 주황색이 됐습니다. 요거는 한 번씩만 섞어 볼게요. 이번에는 치자가루에 슈퍼레드 쉐프마스터 색상을 이렇게 진한 색상에 진한 색상을 사용했더니 엄청 진한 주황색이 나왔어요. 치자가루 두 번에 쉐프마스터 한 방울, 한 방울에서 조금 더 이렇게 섞어주시면 포인트가 되는 꽃을 짤 때 정말 예쁘겠죠? 이번에는 레몬 옐로우 색상에 다시 윌튼 레드레드 색상을 섞어볼게요. 아무래도 레몬 옐로우가 여린 색상이다 보니까 이렇게 파스텔 톤 느낌이 나왔어요. 너무 예쁘죠? 약간 귤색, 오렌지색 같은 느낌이에요. 마지막으로 골든 옐로우에 쉐프마스터 슈퍼레드 색상을 섞어보도록 할게요. 완전 형광빛을 띠는 당근 색상에 가까운 색상이 완성됐어요. 이 색상은 흰색하고 섞어서 그라데이션 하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한번 옮겨보도록 할게요. 함께 노란색, 주황색 계열의 색상들을 알아보셨는데요. 조색 직접 해보시면서 색상이 어떻게 발색을 하는지, 어떤 양에는 어떤 색상으로 발색이 되는지 연습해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특히나 색소 같은 경우는 이쑤시개로 몇 번을 찢느냐에 따라서 정말 색상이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 정도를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꽃 짜실 때는 실패 없이 조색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